안녕, 주홍이야. 알까기 기억나세요? 그 알까기로 뽑은 장난감들로 놀아볼 거예요. 제일 중요한 순간 절대 잊지 말아라. 주원님, <laughs> 주원님 귀여워요. 귀여운 주원님이 오셨고요. 주원님한테 선물할게요. 저는 지금 못 받은 거 있잖아요. 받을게요. 주원아!
아,
누나가 주원아, 너 알 떨어뜨렸어. 주원아, 누나가 알까기에서 못 뽑은 게 있는데 이거 너 가져. 까만색 강아지랑 잘 어울리지?
더 싫어.
자, 입 없는 거 좀 줘라.
입 없는 도티 진짜 주는 거다.
응. 자, 제가 지원이한테 갔다 올게. <laughs> 갔다 왔어요. 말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고양이 가져가.
아이언맨 때.
자, 그럼 놀아볼게요.
아이언맨이랑 피노팅.
자, 이걸
테로랑 테로 맞나? 테로 맞다. 테로랑 다이노코어 샤벨킹.
룰루랄라 룰루랄라
너 가자.
룰루랄라.
우리
아, 날씨 참 좋다.
변신해.
오늘은 뭐하고 놀까? 바다라서 정말 좋은걸? 근데 사실 여긴 땅이다. 맨날 바다 생각이 난다. 악당들에게 <laughs> 우리 마을을 빼앗겼다. 히키 키키. 정말 슬픈 날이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맞다. 주홍이라는 마법사를 찾아가야 되겠어.
너무 커.
오늘은 무슨 장난을 해볼까? 그래! 마을에 있는 물을 해마한테 먹게 해야 되겠어.
들어간다.
아니다, 그거보다 더 심한 장난은 해마에게 먹물을 뿜게 해야 돼. <laughs> 아, 여기가 맞는데 여긴 왜 이렇게 밝지? 우리 마을보다 더 밝잖아. 그긴 그렇겠지. 우리 마을은 바다니까.
땡.
아, 참, 주홍이라는 마법사 진짜 꼭꼭 숨어있네.
난 얘를 모았다.
아니, 저 녀석은 누구지? 아, 저는
어차피
너는 누구냐?
여기다.
아, 저는 인어왕국의 인어인데요.
아, 때려.
인어왕국의 인어 세나인데요. 저희 마을이 위험해요. 위험. 난 장난치는 마녀인데 왜 일로 왔냐? 위대한 마법을 쓸 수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장난을 치긴 하지만 오늘만은 봐주겠다. 그러면 알겠다. 이것으로 하겠다. 쓰리쓰리 마쓰리 됐을 것이다. 저 녀석 뭔가 마을을 지키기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내가 모았다. 예, 네. 무엇을 들어주겠습니까? 나의 상대를 데려와!
와, 진짜 바다가 밝아졌다.
네, 알겠습니다.
옛날보다 그 악당들도 없어지고, 와, 정말 좋다. 아, 대체 오늘은 뭘 할까?
바로 오늘의 상대는 제일 센 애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은 다 없어졌네. 아니, 마녀한테 한 번만 해준다고 했는데. 아이, 몰라. 내가 커서 애들 낳아서 좋게 살아야지.
독 있는 애랑 엄청 원숭이. 얘는
그런데 그럼 가족이 안 생길 거고 우리 애들만 커서.
머리에 다 독이 있어요.
아, 정말.
엄청 한 판만 말해서
아, 괜찮아. 어른들은 살아있어. 어른들은 살아있어. 근데 한 명이 남아있다. 아, 그럼 우리 언니를 불러와야 되겠다. 언니, 언니, 언니. 카메라 좀 조정하고 올게요. 카메라 조정하고 왔는데 또 부서지고. 자, 카메라가 됐다. 언니, 언니. 아니, 언니, 언니는 왜? 어? 세라야, 너 여기서 뭐해? 아, 세라 언니. 너 여기서 뭐하냐고.
오늘의 상대는
언니, 나 심심해.
이제 정말로 하지 않.
아니, 심심하면 언니를 부를 것이지 어떻게 찾아다니냐. 언니 집에 있는 거 알면서. 아니, 몰랐지, 난.
안녕하세요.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그 말을 하지 말라.
자.
알겠어? 요.
자.
아하. 개펀치.
그런 일이. 난 어떻게 그런 걸 몰랐지? 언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게 심한 일이 있었는데 그걸 모를 수가 있어? 미안하다.
그래! 도티랑 담들이라는 착한 사람들을 데려오자. 그 분들을 데려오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데려올게.
도로로 막았다. 라고 이 손이랑
띡띡띡띡띡. 어이구, 어이구.
네, 이렇게
야, 재밌다. 그치? 우와!
그냥 들어갈 거야.
아, 뭐야, 잉여잖아. 여기는 없는 건데 세상에. 야! 그런 일이 있었군. 알겠어요. 저 근데 물에서 숨을 못 쉬는데 내가 도와주마. 띡. 오! 아! 여긴 어디야? 그러게. 저기 어디지, 여긴? 아, 어디야? 바닷속 아니다. 뭐? 바닷속 아니라고? 자꾸 우리 떨어지는 바다에서 헤엄치는 거 오늘 처음이라서.
나는 안 싫어.
아, 그렇군.
박태.
공부하고 다녀가지고. 아이, 우리가 공부하고 다닌다는 걸 어떻게 알았지? 내가 너네를 데리고 왔다. 뭐라고요? 이 마을을 아름답게 꾸며라. <laughs> 땡? 힝, 그래요. 알겠어요. 자, 가져왔어. 뭐야 이겐? 너네들이 수영할 놀이터야. 아, 그렇구나. 얼른 열어봐. 알았어. 아니, 여기 뭐야? 여기 구슬이 엄청나잖아. 아니야, 여기 들어가면 엄청 좋아. 한번 들어가 봐야지.
네.
우와, 진짜 느낌 좋아. 정말? 한번 나도. 슝. 어머, 너무 좋다. 우리 바다가 이렇게 될 줄이야. 아, 좋다. 좋다.
아.
백키케 크로크로노. 크로노는 이제 땅에 살 수가 있어.
아, 좋다. 아이, 좋다. 정말 끈적끈적해. 여기 바다 맞아?
어디야?
그러면 캐길몰 수영장이라는 곳이야, 여긴.
누구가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폐쇄하는 걸 우리가 샀어. 아, 그렇구나. 사실은 우리가 만든 거야. 우와, 정말 신기하게 만들었구나.
재생 공격이
우리 빠져나가기 힘들겠다.
누구보다 빠르게 제트 펀치.
아니, 나 나갈래. 으아, 아, 끈적해. 끈적해! 끈적해, 그같이.
이 아이스가 필요해.
아! 아, 그때 기억이. 아, 오, 꼬리가 반짝반짝해요.
안 돼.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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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